준비, 출발!
어? 오복동 선수는 왜 출발을 안 하죠?
내가 초보들하고 같이 출발할 순 없지. 아, 간다. 비켜, 비켜, 비켜! 아!
어?
오늘도 내가 압도적으로 일 등이다. 어?
안녕. 어이!
신짱구 선수 엄청난 속도로 코너링!
어!
저 코너링은 환상의 다각형 코너링이잖아.
준비! 호이! 먼저 갈게!
뭐야? 그렇다면 나도 엉덩이 부스터!
일 등!
신짱구 선수가 선두로 골인!
에헴! 아줌마한테 승리를 바칠게요.
어? 저 녀석이. 어?
오, 엉덩이 부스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.